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미생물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인간 세포보다 10배 많은 수의 미생물이 우리 몸과 환경을 구성하며 이들은 지구 생태계에 보이지 않는 지배자 역할을 합니다. 이 작은 생명체들의 활동이 인류의 건강과 문명 발전에 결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역사적으로 미생물은 페스트와 콜레라 같은 질병의 원인으로만 인식되었습니다. 19세기까지 인간은 미생물을 단순한 병원체로 여겼죠. 그러나 이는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미생물은 인간과 공생하며 오히려 우리 생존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편견은 어떻게 깨졌을까요? 루이 파스테르의 발효 연구는 미생물의 긍정적 역할을 처음으로 증명했습니다. 발효 과정에서 미생물이 유용한 물질을 생성한다는 사실은 인간과 미생물의 관계를 재정의하는 계기가 되었죠. 이 발견은 오늘날 식품, 의약품, 바이오 연료 등 다양한 분야로 이어지며 미생물이 단순한 병원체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우리 장에는 약 2kg의 미생물이 살고 있으며 이들은 소화뿐만 아니라 면역체계, 호르몬 분비, 심지어 감정 조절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장내 미생물이 생성하는 물질은 뇌와 직접 소통하며 이른바 장뇌축을 형성합니다. 이제 미생물은 단순한 공생자가 아니라 우리 건강의 핵심 조정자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미생물은 지구 생태계의 무명 영웅입니다. 해양 플랑크톤은 지구 산소의 50%를 생산하며 토양 미생물은 탄소 순환을 조절합니다. 이들은 기후변화 완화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죠. 인간 중심의 시각에서 벗어나 미생물이 지구 시스템을 유지하는 실제 지배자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2016년 일본 과학자들은 플라스틱을 분해하는 미생물 이데오넬라 사카이엔시스를 발견했습니다. 유전자 편집을 통해 이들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연구가 진행 중이며 이는 미생물을 이용한 환경 정화 기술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미생물의 대사 능력은 인류가 만든 가장 복잡한 오염물질도 해결할 잠재력이 있습니다. 항생제 내성 문제가 심각해지면서 과학자들은 박테리오파지라는 바이러스를 이용해 박테리아를 치료하는 방법을 개발 중입니다. 이 바이러스는 특정 박테리아만 표적으로 삼아 항생제보다 정확하게 작용하죠. 미생물 간의 자연적 상호작용을 이용한 이 기술은 미래 의료 혁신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나사는 화성 유인 탐사를 위해 미생물의 역할을 연구 중입니다. 미생물은 우주인의 폐기물 처리, 식량 생산, 심지어 기지 건축 재료 생산까지 가능하게 할 핵심 기술입니다.
지구 생명체의 가장 작은 구성원이 인류의 우주 문명 확장을 이끌게 될 것입니다. 항생제 과용과 극도의 청결 강조로 인해 우리 마이크로바이옴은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는 알레르기, 자가면역 질환의 급증으로 이어지고 있죠. 미생물과의 건강한 공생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현대의학의 새로운 과제입니다. 우리는 미생물 없이 건강할 수 없습니다. 최신 초고해상도 현미경은 미생물이 화학 신호를 주고받으며 복잡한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들은 단순한 생물이 아니라 지능적인 커뮤니티입니다. 이들의 언어를 이해하면 의료, 농업, 환경기술의 혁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미생물과의 대화는 이제 시작입니다. 첫 장면에서 보았던 미생물들은 단순한 생명체가 아니라 문명의 동반자입니다. 인간은 이들과의 공생 없이 생존할 수 없으며 미래 기술의 열쇠도 그들에게 있습니다. 미생물을 이해하는 것은 곧 우리 자신과 지구의 미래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누가 진정한 지배자인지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